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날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두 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등장하는 모세와 아론 잘 아시죠? 모세는 출애굽의 위대한 영도자였습니다. 또한 아론은 모세의 형이었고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로 볼 때는 초대 대제사장이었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릅니다. 그리고 어느 세월이 흐른 시점에 오늘 말씀에 보니 아론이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주목하고 싶은 것은 아론의 죽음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달 내내 그들이 아론의 죽음을 애통해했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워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론을 추억하고 아론의 삶을, 아론의 신앙을 그들이 되돌아보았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적인 삶의 결말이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열심히, 어떤 이들은 성실하게, 또 어떤 이들은 게으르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살고 있는데요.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삶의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삶의 끝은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관문인데요. 그 죽음의 관문을 들어간 뒤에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게 될지, 나를 어떻게 기억하게 될지, 그것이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한 그리스도인 아버지가 자기 아들에게 이런 당부를 했습니다. 얘야, 너는 세상에 태어날 때는 너 혼자 울었지만 내가 세상을 떠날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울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거라. 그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교훈입니까? 세상에 태어날 때는 아기 자신만 웁니다. 부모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그 아이의 탄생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그 시간 아이는 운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을 떠날 때는 어떻습니까? 세상을 떠난 뒤에는 그를 위해서 어떤 사람들이 울어주겠습니까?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 그를 존경했던 사람들, 그를 귀하게 여겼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대신 울어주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인생의 말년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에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기억하고 우리의 신앙을 생각하며 또한 우리 앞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 흘려줄 수 있는 그런 삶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